안녕하세요. 아, 이제 무이네에서 달랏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원래대로라면은 여기 무이네에서 달랏으로 가는 버스를 바로 타야 되는데, 호치민에서 만난 동생이 있는데 같이 달랏 여행을 가고 싶다고 해가지고 호치민으로 가가지고 거기에서 만나서 같이 달랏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호치민으로 이동할게요. 가보겠습니다. 저번에 탔던 버스랑 똑같은 버스입니다. 아, 요번에는 근데 정류장에서 기다리는 게 아니라 픽업을 직접 써가지고 기다린 거라서 살짝 불안하긴 했어요. 다시 호치민 도착했고 커피숍 가서 일단 그 친구를 기다린 다음에 달랏 가는 버스 타고 달랏으로 이동해 볼게요. 야, 무이네에서 다섯 시간 가면은 가는 달랏을 총 열두 시간 소요해서 가겠네요. 이거 간단하게 하고 온 것 같습니다. 이제 달랏 가는 버스 타는데 도착했는데 같이 가는 동생이 표를 예매해 놔가지고 그냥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저랑 열네 살이나 차이 나요. 거의 조카랑 여행 가는 것 같은데? 티켓 예약한 게 아니라 여기서 샀네? 뭐야, 여덟 시 버스인데 왜 시간이 아홉 시 십육 분으로 돼 있지? 달랏이 시원한 지역이라서 엄청 많이 가나 봐요. 버스 완전 풀로 채워서 가네. 한 사십 분 이동한 다음에 버스 갈아타네요. 어우, 여기 버스 정류장은 크다. 와, 여기 버스 진짜 많네. 아따, 잘 걸어가는구만. 짐은 삼촌한테 다 맡기고. 이거는 아까 탔던 버스보다 넓네요, 다리가. 공간도 좀 더 넓고. 여기 신기하게 휴게소 도착했을 때 샌들을 주네. 여기서는 한 이십오 분 정도 머물렀다가 간다고 합니다. 밥 먹는 데가 있긴 하구나. 아, 달랏이 확실히 해발 천오백 미터 위에 있어가지고, 야, 이제 점점 가을 날씨가 돼가고 있는데요. 일 년 내내 거의 가을 날씨라고 하더라고요, 여기가. 와, 새벽에 도착해서 그런 건지 쌀쌀하긴 하네. 오랜만에 더위를 안 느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후드 입었어요. 생각보다 날씨가 십 도나 떨어져가지고 쌀쌀하네. 후드 입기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이동해 볼게요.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은 달랏에서 보내겠네요. 그래도 혼자가 아니라서 요번 여행은 좀 덜 쓸쓸할 것 같습니다. 해 떴는데도 진짜 시원하니 날씨 엄청 좋습니다. 왜 여기 사람들이 여행 많이 오는지 알겠다. 여기가 달랏 광장이랍니다. 엄청 유명하대요. 쪽 마켓 있나 보네. 아직 카메라가 부끄럽답니다. 이거는 본인 의사니까 이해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가운데 이렇게 동상이 있고 마켓이 이렇게 쭉. 마켓이 생각보다 큰 것 같아요. 와, 이쁘다 여기. 여기 마켓 다 똑같은 거 파는데?
So here have only dry fruits?
That's good also.
어, 과일이 좀 많은 도시인가 봐. 딸기도 좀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여기가. 이쪽은 또 수산시장이네요. 엄청 크게 돼 있네, 여기 마켓 자체가. 완전 local market이네. 여기도 교통체증이 거의 호치민 맞먹는데요. 여기 숙소 주변에서 좀 가까운데 가우디한테 영감을 받아가지고 만든 항응아 빌라라는 곳이 있거든요. 거기 가서 잠깐 구경한 다음에 숙소로 돌아가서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항응아 빌라 그 crazy house예요. 근데 여기가 관광 명소로 돼 있는데 여기서 숙박을 하는 그 여행객도 있어가지고 여기서 자면 엄청 불편할 것 같아. 내가 자고 있는데 관광객들이 그 방 옆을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거든요, 사람들이. 여기 들어가는 입장료가 육만 동이고 가격은 싸요. 굳이 들어가서 보려고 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좀 높게 올라가는 부분도 있어가지고 좀 고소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안 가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여기가 왜 가볼만한곳 일 등인 거지? 그냥 사람들이 찍은 사진만 봤을 때는 들어가 볼만도 한 것 같은데 했는데 밖에서 좀 구조물 보니까 이게 뭐 박물관도 아니고 놀이공원의 유령의 집 이런 데 안에 들어가는 느낌인 것 같아서 그냥 들어가는 거는 패스하고 외관만 살짝 보고 숙소 가서 잔 다음에 밤에 밥 먹고 야시장 갔다가 오늘 일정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혼자 왔으면은 여기 시그니처 음식을 따로 안 찾아서 먹었을 것 같은데 이 친구랑 같이 와가지고 뭐냐 닭고기 핫팟이라고 여기 달랏 시그니처 음식이래요. 그래서 그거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이동해 볼게요. 여기 날씨가 그래도 꽤나 쌀쌀한 편인데 괜찮나 봅니다. 이렇게 입어도. 시간이 너무 늦어서 이십사 시간인데 찾아서 왔습니다. 여기 베트남어로 된 메뉴밖에 없어요. 음, 여기도 근데 문 닫으려고 하셨던 것 같은데. 이거 음식 느낌이 삼계탕일 것 같아. 방식은 다르지만 삼계탕? 아니면은 뭐야 이거? What is this menu name?
Lẩu gà lá é.
라오갈라이. 음, 랍니다. 이게 small 사이즈인데 만 원인데 왜 이렇게 많아? This shrimp noodle? <laughs> 라임하고 소금하고 섞는다고? 처음 보는 조합이네. 삼계탕 맛일 것 같아. 음, 비슷합니다. 좀 맛은 다른데.
음, 크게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Mushroom and chicken and potato.
No, it's not potato.
어? It is not potato? Then what is this?
Try.
죽순. 아, 이 소스 만든 걸 여기다 좀 넣으니까 간이 확 맞네. 음. 음. 맛있네. 삼계탕 먹는 맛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I never see you use this.
삼계탕에 좀 시큼한 맛이 가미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야시장 도착했는데 이제 여기도 새해가 밝아오는 게 일 분 전입니다. 저기서 불꽃놀이하고 저녁이 되니까 여기가 야시장으로 바뀌었네요. 근데 여기가 열두 시에 문 닫아서 지금 거의 끝자락에 와가지고 이게 영업을 하는지. 근데 하고 있네요. 새해라서 그런가? 여기 시그니처 베트남 피자도 한번 먹어보고 좀 구경해 보겠습니다. 문 닫고 다들 가시는 분위기인데 조금씩. 이게 베트남식 피자인데 어디가 맛있는 거야? 다 파니까 뭐 어디가 맛집인지 모르겠어요. 야시장 쪽에 있는 곳이 유명한 게 아니라 좀 여기에서 좀 지나가면은 유명한 곳이 있다고 하네요. 근데 문을 열었으려나? 열두 시 넘었는데? 여기라는데 영업 끝난 것 같은데? Finish?
또라이 여자. <laughs> Luxury.
응. 여기 가게 이름이 베트남 말로 또라이 여자라는 뜻이래요. 얘도 나랑 똑같구만. 벤치 당했다. 너만 믿고 왔는데 바로 옆 가게로 틀어버리죠?
Có trứng cút, phô mai là khô bò được không ạ? Một này một kia đi. Đúng không?
You want one this, one this, or you wanna try two? Cái đi.
Một này một kia nha. Rồi có nước không?
이게 rice paper를 이용해서 만드는 피자인가 봐요. 베트남식이긴 하다. 생각보다 작아 보이진 않네요. 근데 이거는 굳이 먹는 거는 안 찍어도 되겠죠. 이게 너무 좁아가지고 찍을 방법이 없어. Rice paper라 dough는 좀 누룽지만 살짝 나는 것 같고, 이 소세지는 그 한국의 그 핑크 소세지 기다란 거 있잖아요. 그 맛 나네. 나쁘지 않습니다. 간식으로 먹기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달랏 이동하고 기만 하다가 끝난 것 같네요. 생각보다 춥습니다. 내일 그럼 달랏 투어를 이동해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로 달랏 여행 이틀차입니다. 오늘 달랏 city 관광지들 투어 하려고 하는데 어, 이 동생이 오토바이 운전을 잘 할 줄 알아가지고 그래서 오토바이 렌트 해가지고 아마 쭉 돌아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일단 오토바이 빌려가지고 출발을 해볼게요. Let's go. 이제 오토바이 빌려와가지고 타고 갑니다. 가보자. 아.
Back, back, back.
일단 기름을 채우고 여기에 유명한 폭포 있다고 해서 딴따라 폭포 갔다가 린부억 사원 이렇게 이동해 볼 겁니다. 뭐야? 응? 거치대가 없기 때문에 제가 길을 안내해야 됩니다. 이거 내비게이션 보면서. 폭포 오는 이유가 폭포만 보는 게 아니라 이 activity 때문에 오는 거구나. 여기가 엄청 기다란 레일이 하나 있다고 하던데 여기서 activity 해야 되니까 여기 먼저 오길 잘한 것 같네요. 여기가 activity 티켓 사는 데인가 봐요. 이게 티켓 시스템이 어떻게 되는 거지? 이게 꽤나 길다고 하던데 이거부터 아마 탈 것 같습니다. 이 친구가 겁이 많아가지고 못 타겠다고 하네요. 그러면 굳이 같이 안 타니까 나도 안 타야겠어요. 같이 타야 재밌지 이것도. 근데 보니까 타고 가서 폭포에서 내리는 게 아니라 타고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그럼 아무 의미가 없잖아 이거. 이 빵이나 하나 먹어야 되겠다. 삼십 케이 천오백 원? 이거 먹으면서 폭포 있는 곳으로 이동해야 되겠습니다. 맛이 비슷하려나요? 치즈가 이것도 늘어나려나? 음. Do you like cheese? 근데 그때도 먹어서 느꼈지만 치즈 늘어나는 것만 있지 맛은 뭐 그냥 평범해요. 레일 걸고 직접 하는 그 activity인데 아까 그것도 못하는데 이것도 못하겠죠? 이거 하면은 얘 울 듯. 겁쟁이랑 와서 아마 진짜 폭포만 보고 갈 것 같습니다. 얘가 막 무서워하는 거 막 찍어주고 그래야 되는데 그냥 폭포만 가는 건 여긴가 봐요. 그래서 엉뚱한 데만 왔다 갔다 했네. Welcome. 들어오자마자 역시 상점가가 있죠. 여기도 타는 게 있네. 얘가 무서워해서 잘 된 것도 있습니다. 저는 운동하는 거 움직이는 걸 좋아해서 편하게 타고 가는 것보다 걸어가는 게 좋긴 하거든요 사실상. 날씨가 쌀쌀하니까 진짜 바람막이도 빼있고 땀이 안 나서 일단 엄청 좋은 것 같아요. 뭐 사파도 시원하다고 하는데 여기에서 사파까지 가는 건 너무 멀고 달랏이 호치민하고 가까우니까 무이네보다 여기 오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덥지도 않고 뭐 수영하실 분들은 무이네 가는 게 더 낫겠죠. 그렇게 막 멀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 폭포가 엄청 크진 않아요. 사람들이 폭포를 보러 오는 게 일 순위가 아니라 대충 <laughs> 폭포는 본 다음에 activity 즐기고 가는 것 같습니다.
딱 이렇게가 끝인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잠깐 방문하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와가지고 뭐 폭포도 시원하게 보고 activity도 즐기고 저희 카페에서 커피 한잔하고 마무리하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거 타고 돌아가는 거 무서운 건 절대 안 된답니다. 운동도 싫어하는데 운동을 택하겠대요. 올라가는 거는 땀이 나겠네요. 이거 계단이 한 사오백 개 정도는 될 것 같거든요. 내려오는 건 편했지만 올라가는 건 땀 좀 날 것 같습니다. 자, 폭포 구경은 끝난 것 같습니다. 사원으로 이동할게요. 림푸억 사원 도착했습니다. 아, 지금까지 본 사원들하고 느낌이 완전 다르네. 그쵸? Make by garbage? 이 사원을 만드는데 쓰레기만 이용해서 만들었대요. 아니, 어떻게 쓰레기로 이렇게 만들지? 아유, 대단하네. <laughs> 쓰레기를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오, 저것도 엄청 크네. 아, 촬영 안 된다네. 밖에다 카메라 두고 찍는 거는 되는 것 같은데 안에서는 직접적으로 촬영하지 말라고 돼 있는 것 같아요. Vegetarian restaurant?
You want to go inside to watch?
Just watching because I'm not vegetarian. 안에 내부만 구경합니다. 저는 채식주의자가 아니기 때문에 육식주의자, 육식남이라고 하죠. 여기는 또 불상이 아니라 다른 느낌이긴 하네요. 삼국지 이런 느낌? 이 친구는 종교가 불교라서 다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여기 커다란 종이 하나 있네. 아, 여기 종이에다가 소원을 적는 거구나. 이렇게 보면은 소원을 적은 종이를 여기다 붙이고 그 다음에 종을 쳐가지고 소원을 비는 것 같아요. 아, 이게 멀리서 봤을 때는 재질이 그냥 이렇게 돼 있을 줄 알았는데 완전 다른 재질이네요. 꽤나 큽니다, 이것도. 여기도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 곳이네요. 아, 느낌 있네 이거. 행사가 있는 날은 이렇게 많이 와가지고 이렇게 하나 봐요. 어, 여기 지하에는 또 뭐 기념품 파는 데인가? 여기 밑에 내려오기 전에 무슨 hell이라고 했는데 이게 지옥을 뜻하는 극인가 봐요. 뭐 유령의 집 이런 건가? 뭐야 이런 거. 아, 이런 게 돼 있구나 또 아래에. 그 겁 많은 애가 여기를 혼자 지나갔는데? 어디 갔니 얘? <laughs> 놀라긴. 대충 이런 느낌입니다 여기 안에는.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먹고 싶대. 얼마야?
얼마야?
Sunset 보고 싶다 해서 카페 왔는데 해가 없는디? 아, 근데 view 죽이네. 뭐야, 어떻게 먹는 거야?
Milong. This is Milong. We have to cut.
It is like noodle?
This is rice paper. I told you.
뭐야, 이 아이스 아메리카노 거의 에스프레소잖아.
Shut the fuck up and drink.
욕쟁이 조카. 이걸 왜 먹고 싶다는 거지? 이거 식감이 너무 별로예요. 너무 딱딱해서. 맛있긴 하네.
You like?
Not bad.
Not bad. That's not good.
아, 이거 맛있긴 한데 애매하네.
That's that smell good.
어? 이제 마지막으로 밥 먹어볼 곳입니다. 여기도 달랏 시그니처 메뉴래요. 메뉴판입니다. 뭔지 모르겠어요. Mango and meatball and
Opinion,
onion?
onion and opinion.
이게 소스래요. 이 메뉴가 저녁 메뉴가 아니라 아침 메뉴인가 봐요. 저녁에는 사람이 별로 없다고 하네. 닭 달걀. 이거는 새 알이라고 합니다. 이게 메뉴가 끝이래요. 왜 이렇게 단촐해? 이게 뭐 계란에 고기 좀 들어가 있고 이 소스 찍어 먹는 거. More sauce? 음, 먹을만 합니다. 괜찮네. 거의 소스 맛이긴 해요. 이거 좀 넣었더니 많이 매콤하긴 하네요, 소스. 음. 이게 이렇게 해서 삼천 원. 음, 삼천 원. 근데 안에 미트볼도 괜찮았다. 음, 음, 네. 맘 먹고 먹으면 한 이 분 컷 하겠다. 이 안에 고기를 추가하면은 삼천 원이고 고기를 추가 안 하면은 천이백 원 정도? 밥도 먹었고 이렇게 해서 베트남 조카와 함께하는 달랏 여행이 모두 끝났습니다. 이게 새해랑 연말을 마지막을 혼자 보내지 않아서 좀 외롭지 않게 새해도 맞이하고 연말도 잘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그럼 모두 다음 영상에서 봐요. Adiós.